신명기 요약. 신명기는 모세가 가나안 입성을 앞둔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한 설교와 율법의 재확인으로 구성된 책입니다. 이 책은 하나님의 언약과 백성의 순종을 강조하며 이스라엘의 정체성과 삶의 기준을 다룹니다. 울과거 회고와 교훈. 모세는 광야 40년 동안의 여정을 회고하며 하나님의 인도와 백성의 불순종을 상기시킵니다. 이를 통해 순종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율법의 반복과 설명. 십계명을 포함한 율법을 다시 설명하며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중심으로 한 신앙과 삶의 원칙을 제시합니다. 백성이 가나안에서 지켜야 할 제사, 축제, 사후해적 정의, 그리고 우상 숭배 금지 규정이 강조합니다. 축복과 저주. 하나님께 순종할 때 축복과 불순종할 때 저주를 경고하며 언약의 중요성을 상기시킵니다. 선택과 책임의 메시지가 핵심입니다. 모세의 마지막 말씀과 죽음. 모세는 여호수아를 후계자로 임명하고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함께 하실 것을 약속하며 백성을 격려합니다. 그는 가나안을 바라보며 생을 마감합니다. 신명기는 하나님과 백성의 언약 관계를 재확인하며 순종과 신실함의 삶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길임을 가르칩니다. Q1 신명기의 율법이 오늘날의 사회적 정의와 개인적 신앙에 어떤 가치를 전달할 수 있을까? Q1 모세의 리더십과 마지막 설교는 현대 리더들에게 어떤 교훈을 줄 수 있을까? Q3 축복과 저주를 선택의 결과로 제시한 메시지가 현대 신앙생활에 어떻게 적용될 수 있을까? 찰리박TV였습니다. 시간, 노력, 비용이 많이 들어갑니다. 여러분들의 후원이 필요합니다. K뱅크 100 123 살불 빙일리 박봉열입니다. 감사드립니다.